자연에서 즐길 수 있는 아늑한 공간, 대형 차양의 위력 캠프에서의 활용도 분석. 캠핑의 새로운 혁신, 바로 팬 모양 차양입니다. 캠핑을 떠나고 싶지만 차에 캠핑 준비물과 장비를 넣고도 공간이 부족하신가요? 비바람에 텐트 설치가 어려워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이제 야외 SUV 자동차 측면 차양 팬 모양의 측면, 태양보호 캠핑 방풍 방수, 휴대용 대형 공간 캠핑 장비와 함께라면 걱정 끝입니다. 팬 모양의 측면 차양은 SUV 쉽게 부착되어 넓은 캠핑 공간을 제공하며 600D 옥스포드 천으로 만들어져 전신 방수와 자외선 차단 기능이 탁월합니다. 더욱 안전하고 편안한 캠핑을 위해 이중뼈 샤프트 지지대가 내구성을 높이고 제공되는 라이트 스트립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바람과 비에도 끄떡없는 이 제품은 캠핑의 불편함을 완벽히 해소합니다. 야외의 즐거움을 두 배로 SUV 팬 모양 차양과 함께하세요. 자연을 누비는 순간 즉각적인 그늘이 필요하셨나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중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나 강력한 햇빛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SUV 오프로드 차량용 270도 자동차 사이드 천막 JL1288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270도 넓은 coverage를 제공하는 팬 스타일로 설계되어 강한 햇빛과 우천 시에도 즉각적인 그늘을 제공합니다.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과 찢김에 강한 600D 옥스포드 패브릭으로 어떤 날씨에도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대부분의 SUV와 오프로드 차량에 쉽게 호환되어 캠핑, 로드 트립, 야외 행사 등 다양한 환경에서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야외 활동이 더욱 편리하고 쾌적해질 것입니다. 준비된 즉각적인 그늘과 함께 언제 어디서나 JL1288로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캠핑의 완벽한 동반자 캔버스 270 플러스를 소개합니다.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씨에도 안전하게 캠핑을 즐기고 싶으셨죠? 기존 제품의 방수 기능이 부족해 걱정스러우셨다면 이제 마음 놓으세요. 혹시 밤에도 환하게 활동하고 싶지만 번거롭게 조명을 준비해야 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 불편함 캔버스 270 플러스가 확실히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탁월한 방수 성능으로 어떤 날씨 속에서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며 내장된 LED 조명이 밤을 밝게 비춰줍니다. 추가 조명 설치 없이도 편리함을 누리실 수 있답니다. 뛰어난 품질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여러분의 만족을 보장하며 모든 상품은 철저한 테스트를 거쳐 배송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완벽한 캠핑을 캔버스 270 플러스와 함께 즐기세요. 더 안전하고 밝은 캠핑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